안녕하세요. 꽃언덕의 다육이들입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바람이 너무 잘 불어가지고 다육이들한테 소주 목욕을 좀 시켜주려고요. 바람 잘 부는 날 소주 샤워를 좀 해주면 아, 물도 곱게 더 예쁘게 잘 드는 것 같아가지고 음, 제가 오늘 소주 샤워를 좀 분무를 좀 해주려고요. 그래서 제가 소주를 이렇게 한 잔, 소주잔에다 한 잔 다 따랐어요. 그래서 이거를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물, 어, 분무기에다가 넣고, 이 통이 손소독제 그 저기 통이거든요. 요 손소독제로 그 다육이 그 저기 균, 균 살충도 잘해, 균제로도 잘 썼었거든요. 예, 이제 다 썼어요. 그래서 이 빈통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소주 한 잔을 붓고 이제 물, 물을 조금 탈게요. 물을 이렇게 채워줘요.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채워서, 채워서 이제 물 샤워를 하러 갈게요. 요 아이를 이렇게 뚜껑에, 뚜껑을 닫고, 오늘 저녁에 물, 바람이 굉장히 잘 불어요. 그리고 굉장히 밖이 쌀쌀해요. 이럴 때 해주면 더 효과가 좋답니다. 그래서, 음, 난간에 이렇게 다육이들 아까도 뿌리다가 이게 부족해가지고 갔거든요. 이렇게 흔들어서 소주를, 저희 이렇게 벌레잡이 제비꽃 얘네들이 꽃을 폈어요. 이렇게 이게 봄 가을로 두 바탕 핀, 두 번째 펴요. 한 해에 두 번 피는 것 같아요. 어, 방울복랑도 지금 이렇게 분무를 해주다가 갔어요. 여름에 잎장 많이 떨궜는데, 예, 여름에 잎장 많이 떨궜어요. 근데 떨어진 자리에 저렇게 사, 자구들이 저렇게 생기고 있어요. 저쪽에 생기고 이렇게 소주 목욕을 시켜주면 이거 샴페인, 독일 샴페인. 아, 이거 독일 샴페인이 아니라 이거는 퍼플 샴페인. 음, 여기가 이렇게 난간 여기 안쪽 걸이대 밑에라서 살짝 그 해가 조금 덜 들어요. 그래서 여긴 조금 물이 많이 안 들어, 안 든 상태고요. 여기도 그 밑 난간이다 보니까 많이는 안 들었어요. 그래도 과하게 햇볕이 타거나 이러진 않아서 이 자리들 참 다육이들한테는 명당자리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해가 적당히 들어가지고 저는 이 자리가 애들한테 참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위에는, 위에는 이렇게 애들이 타기도 해요. 햇볕에 타기도 하는데 저 밑에는 애들이 물드는, 물들음은 조금 느리더라도, 느리더라도요, 거긴 타고 이런 게 없어요. 여긴 이렇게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탔어요. 이파리 하나가 탔죠. 요쪽도 여기도 하나 타가지고 떨어져 나갔거든요. 근데 여기도 하나 지금 탄 거예요. 음. 이렇게 오늘 소, 쇼, 소주 샤워를 요렇게 요런 데도 좀 탔어요. 얘는 이렇게 가시 쪽으로가 좀 탔어요. 초코민트. 이렇게 그 저 햇빛 가리망을 해줬는데 저는 가림망을 이 딱 붙게 덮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망 구멍구멍으로 요 손톱이 나왔었나 봐요. 손톱이 이렇게 탔어요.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좀 쌀쌀한 바람 불 때 소주, 소주 샤워를 이렇게 해주면요, 애들이 더 물이 곱게 예쁘게 든답니다. 지금은 이렇게 소주를 뿌릴 때요, 분이 이렇게 벗겨지는 것 같아요. 분들이. 그런데 내일 되면요, 얘네들이 분 더 곱게 입는답니다. 분이 더 곱게 입어지는 걸 느껴요. 색깔도 예쁘고. 어, 지금 오늘은 바람이 너무 좋아서 오늘이야말로 소주, 소주 샤워를 해주는 날 같다 싶어가지고 식구들 다 자는데 <laughs> 혼자 나와서 이렇게 소주로 샤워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주로 샤워를 이렇게 해줄 때요, 분들이 조금 벗어져요. 그렇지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한 하루나 이틀 지나면요, 분이 더 예쁘게 들어요.
이렇게 여기는 반대 창문을 열었어요. 반대 창문. 이렇게 밑에 요즘 애플민트가 이렇게 너무 이쁘게 물들고 있죠. 얘도 이렇게 샤워를 해주고, 여기 여기 샤이닝 철화, 생월하고 철화하고 이게 주황색으로 물들면 되게 예뻐요. 요즘 이제 물이 조금씩 들고 있죠. 샤이닝 철화. 그리고 여기 아메치스. 아메치스는 제가 올해 그 얘가 잇꽂이로 제가 키워가지고 이 년 키웠거든요. 근데 이제 잎장을 제가 많이 띄워줬어요. 그래서 조금 엉성해졌는데 이제 내년 되면 자구 많이 <laughs> 자르라고 잎장 많이 떼줬어요. 이렇게 창들도 요 아이들 창들이요, 큰 창에서 배품에서 이렇게 새끼 친 아이들 잘라서 심어서 이렇게 키운 거예요. 이렇게 예쁩니다. 청옥, 청옥. 요거는 무슨 백봉이지? 백봉. 어, 무슨 백봉? 이게 백봉 종류예요. 얘 이름을 까먹었다. 백봉. 뭔 백봉이더라? 아, 비치 백봉. 예, 비치 백봉인데 얘도 제가 이 바닥에서 자구가 나오라고 제가 잎장을 많이 줄여줬어요. 이 잎장을 좀 줄여주면 바닥에서 자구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준 거고, 핑클로리, 예, 불카누스 물 잘 들고 있어요, 요즘. 살로. 얘네들도 자구 떼서 다 자구 떼서 지금 심어놓은 아이예요. 블루 드래곤. 얘도 블루 드래곤인데 지금 상황은 많이 틀리죠. 얘가 좀 오래됐어요. 떼서 심은 지 오래됐고 더 컸었는데 여름에 겉잎장이 한두 개 물러갖고 떨어져갖고 이렇게 동서남북이 <laughs> 그 균형이 잘 안 맞아갖고요. 제가 띄었어요. 그랬더니 완전 어린아이랑 조금 묵은 아이랑 표가 얼굴 그 생장점이 틀리죠. 이렇게 틀려요.
이거는 자구 떼서 심은 지 일 년 넘었고요. 요거는 한 육 개월 됐어요. 같은 아이지만 이렇게 얼굴이 확실히 사이즈는 같아도 확실히 틀리죠. 얼굴이 묵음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예. 토스카네. 얘도 자구, 자구 떼서 심은 아이. 저희 집 걸이대 위에 또 이쪽 창문 걸이대. 아까는 저쪽에서 찍었죠? 이제 이쪽. 이쪽이 더 화려한 아이들이 많아요. 이렇게 소주 샤워. 이런 분도 소주 샤워를 할 때 많이 벗어져요. 그런데 이렇게 해주고 나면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분이 더 예쁘게, 더 예쁘게 들어요. 곱게. 어, 얘네들도 이렇게 뿌려주면 내일이나 모레쯤 그 색상이 아주 곱게 든답니다. 요거 러블리 로즈 금. 요 잎장 많이 떼갖고 자구 저기 뭐지 잎꽂이 하고 있어요. 요거 예쁩니다. 얘는 진짜 물이 다 들을 대로 들은 것 같아요. 얘는 조이스 스틀루스 금. 이 아이는 이 잎장이 여기까지 막 있었는데요. 얘 무거워가지고 막 비 맞고 할 때 막 늘어져가지고 제가 밑에 잎장을 많이 땄어요. 따가지고 지금 이제 꼿꼿이 섰어요. 다 이제 꼿꼿이 섰답니다. 밑에 잎장이 까지 너무 많으면 비 맞고 이러면 막 늘어져요. 제가 늘어지는 게 싫어서 많이 떼줬어요. 네, 지금 꼿꼿하게 이제 목질화 되면 예쁠 것 같아요. 러우, 러우도 대가 끊어졌는데 대, 대 끊어진 거 뽑아버리고 요거 하나는 머리, 머리만 그 화분 위에다 올려놨더니 뿌리가 났나 이렇게 탁 짱짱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뿌리를 늦게 내리니까 물도 늦게 들어요. 얘는 이제 원래 있었던 애라 이렇게 물이 빨리 들었어요. 이렇게.
소주 샤워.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분 바른 애들이 이렇게 고와요. 이렇게 하면 소주 샤워를 하면 이렇게 벗겨지죠. 조금 벗겨지지만 블루엘프 이렇게 벗겨지지만 내일 되면요 고르게 더 예쁘게 분을 바른답니다. 이렇게 이것도 레티지아, 이 아이도 레티지아 잇꽂이로 지금 키운 아이인데 일 년 내 그렇게 안 자라더라고요. 단추만 하니. 근데 이제 요번에 분갈이 다시 해주고 나니까 이제 푹푹 크는 느낌이 들어요. 얘가, 얘가. 얘 가파도, 얘 가파도는 요 라인을 요렇게 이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일도 모레도 라인이 더 진해지라고 소주 샤워를 이렇게 해봅니다. 요것도 라인 너무 예뻐요. 에뜨리얼. 이것도 정말 예쁘죠. 요건 분이, 분이 일품입니다. 요거 베르테르 분이 너무 예뻐요. 지금 이렇게 소주 샤워할 때 조금 벗겨졌죠? 전체 다 분 입으면 정말 이뻐요. 저, 제가 초보 때는 이렇게 분 있는 애들 안 좋아했거든요. 이렇게 좀 반짝반짝한 애들을 좋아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분기 있는 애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사랑스러워요. 제가 가족들이 지금 다 자고 있어갖고 어, 목소리를 좀 조그맣게 조심조심 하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많이 지금 불어서 이렇게, 이렇게 줘도 금방 마를 것 같아요. 이렇게 금방 마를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라인 너무 예쁘죠? 어, 꽃 같아요. 크로키. 아, 너무 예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